아니, 엘리베이터 어디 가는 거야? 엘리베이터. 안 타네? 어? 어디 가지? 아빠? 어디 가?
이제 따라가자.
엘리베이터 저기 있잖아. 엘리베이터 저기 있잖아.
일단 따라가 보자.
나가는데 엘리베이터가 저기,
이쪽에도 있나 보지.
왜 거기로 가는 거야? 저기에도 있잖아. 아빠? 가까운 거 타야 되지. 로봇이 그거는 알 것 같은데?
어, 로봇이 타는 엘리베이터 따로 있나 보지.
아, 1학년도 저 정도는 다 알겠다. 아, 유치원도 다 알겠어. 어린이집도 다 알겠어. 에이, 3살도 다 알겠다. 3살까지 다 알겠다, 이거. 에이. 뭐야, 에스컬레이터 타는 거야?
설마.
야, 진짜 최악인데, 이거. 아씨. 아니, 응? 아빠, 잠깐. 비켜야지, 비켜야 돼. 뭐, 여기잖아.
여기야?
왜? 뭐지?